Hi hi yo, what's up? 인스타 라이브 나도 처음입니다. 여러분 보다시피 제가 금방 일어났어요. 네. 일어난 지 5분 전에 일어났어. <laughs> 5분 전에 일어나고 와서 한번 제 생일 라이브 한번 해줘야 되는데, 먼저 이거 한번 보여줄게. 우리 FCMM 만들어주신 케이크입니다. 너무 귀여워. 돌고래 위에 대가리 타 있어. <laughs> So cute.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역시 FCMM. 진짜 다 여러분들 생일 축하한 거 뭐 응원해준 거나 뭐 그 뭐 버스 스테이션 뭐 이런 거에 해준 거 다 봤는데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거의 다 봤어요. 아니, 오늘 약간 뭔가 감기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코가 너무 막혔어요. FCMM도 진짜 선물 많이 준비해 주셨더라고. 이거는 옷이랑 이거 뭐지? 나도 오랜만에 회사 와서 오늘 한꺼번에 매니저 형이 다 줬어. 일부러 여기 와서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닌데 그냥 나도 회사 안 온 지 오래돼가지고 받은 것들 지금 처음 뜯어봐요. 뭐야 이거? 오! 이거 대가리 놓을 수 있는데. 이거 나가려면 가방. 아, 이따 뜯어야겠어요. 아, 여기서 많이 뜯으면 안 되죠. 오늘 뭐 하냐고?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나 생일 그렇게 뭐 크게 보지 않아서 뭐 딱히 뭐 안 할 거예요. 그냥 집에서 쉴 거예요. TMI? TMI는 없어. <laughs> TMI. 아니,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는데 날 보고 뭐 TMI 만들어 달라고 지금 금방 일어나가지고 정신 없어서 <laughs> 만들 수가 없어.
근데 형, 이게 진짜 금이에요? 먹을 수 있는 금. 그런 금이 있다고 했어요. 그죠? 금이죠. 레알 금. 근데 금인데 먹을 수 있는 거. 나 어제 인생 처음 알았어. 이런 거 있는 거. 이거 그냥 뭐 잼이거나 그러는 줄 알았는데 어제 친구가 케이크 하나 사줬는데 위에 그 금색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금이래. 근데 먹을 수 있대. 뭔 소리야. <laughs> 그냥 진짜로요? 신기하다. 20년 동안 살았는데 어제 처음 알았어. 이거 진짜 먹을 수 있는 금이에요? 금이 먹을 수 있다니 미쳤다. <laughs> 이거 우리 SM 준 케이크인데 여기 옆에 금 보이죠? 이거 먹을 수 있대요. 이 금 먹을 수 있고 진짜 금이래요. 근데 어떻게 먹을 수가 있어요? 소화 안 되지 않아요? 돼? 아직도 다 같이 날 속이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내 친구가 이 매니저 형이랑 아는 사이 아니라서 <laughs> 짜고 저를 속일 수 없긴 한데 신기하다 진짜. 금이라니. 어제도 진짜 신기했는데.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그거 봤어. 그 실내 농구장 그때 컨텐츠 찍은 저 농구장. 진짜 내 사진 다 꽉 찼더라고요. 그거 봤는데 나 이제 저기 못 갈 것 같아. 왜냐면 원래도 그 벽에 큰 사진 하나 붙여 있었잖아요. 그거 붙인 것도 제가 하나밖에 안 붙였는데 항상 농구할 때마다 그게 보여서 너무 부끄러웠는데 이제 진짜 everywhere 그 농구장 어디든 다 내 사진이라 나 이제 저기 못 갈 것 같아. 너무 농구하면서 너무 부끄러워. 맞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 들어오면 농구하는 사람이랑 그 사진 붙이는 사람이랑 같이 생긴 거 보면 너무 더 부끄러울 것 같아. 근데 못 알아볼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생활이라서 그게 메이크업해서 찍은 사진이잖아요. Birthday Party. 우리 노래 이름 하나 Birthday Party라고 하는데 그죠? 이름 안 바꿨죠? <laughs> 아, 재밌어.
<laughs> 맞아요. <laughs> 마크가 첫 선물 줬어. SNS 올린 생일 사진 그 아웃핏 있잖아요. 그 자켓, 그 털 엄청 많고 갈색, 브라운 이렇게 된 그 진짜 그 자켓, 그게 마크가 사준 거였어. 그리고 쿤 형도 이거, 쿤 형 이 자켓 사줬고, 그래서 오늘 입었는데, 그리고 제노 바지 하나 사줬고, 제노가 바지 하나 사줬고, 그리고 어떤 친구가 대가리 옷 하나 사줬어. 그래서 사줬는데 내가, 아니 내 생일인데 대가리 옷 샀네. <laughs> 고맙긴 하지만 좀 웃겼어요. 네. 지금까지 선물 4개만 받았어. 필릭스 고기 사줬어. 카카오톡으로 고기 사줬는데 나 아직 그 주소 입력 안 했어. 잠시만 주소 입력하고 와야겠다. <laughs> 까먹을까봐. 필릭스도 생일 선물 사줬고, 또 누가 사줬지? 여기서 사줬다고 안 하면 진짜 서운할 텐데. 필릭스 며칠 전에, 좀 전에 같이 한번 당구 쳤는데 그때 느꼈는데 나 진짜 당구 진짜 너무 못한다. 진짜 천러야. <laughs> 당구 치고 밥 먹고 내 집 와서 놀았어요. 네. 나 오늘 아침에 한 10시, 11시, 12시 기억이 안 나는데 자고 있는데 뒤에 영상통화 걸었어. 나보고 생일 축하한대. <laughs> 그렇다고. 더 뭐 좀 물어봐줘요. 나 알려주는 게 좋아해. 나 알려주는 게 너무 재밌어요. 특히 스포하는 게 너무 재밌어. 옆에 매니저 형 있거든. 당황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laughs> 힐링다. <laughs> 지성이 젓가락 아직 안 써봤어요. 써보고 싶은데 진짜 못 쓰겠어요. <laughs> 오늘 한번 써볼게요. 네. 드림 노래 제목은 뭐예요? 진짜 알려주고 싶은데 내가 까먹었어. 내가 까먹었어요. <laughs> 알려주고 싶은데 진짜 까먹었어요. 어제 젓가락 먹어봤니? 아, 젓가락을 먹어보라고요? <laughs> 젓가락을 안 써봤, 아직, 아, 진짜 써보고 싶었는데, 진짜 내가 못했어. 진짜 쓰고 싶었거든. 근데 진짜 못했어. 지성한테 전화해볼까? 마크, 1분 전에 나한테 메시지 왔어. 오늘 Warriors 너무 잘했다고. <laughs> 당연하지. 나도 봤어. 마크한테 전화해보자, 일단. 뭐해? 잘 있어. 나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
어, 뭐라고 지금?
어, 아,
하고 있다고? 지금 하고 있다고?
아, 인사할래? 나 스피커폰 안 했어, 아직. 근데 약간 말해봐.
여보세요?
왜 이렇게 잘 들리지, 밖에? 나 스피커폰 아닌데. 어. 그 스피커폰 켜줘, 지금?
아, 뭐, 아니, 아니야, 아, 네. 아, 뭐, 그래, 그래, 그래.
어, 킨다. 아, 얘기해봐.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Daddy의 생일입니다, 여러분들. 아, 네, 또 대가리 아빠 생일이고요. 네, 또 뭐, 많이 축하해줘서 너무 또 고맙고요. 그리고 또, 네, 많이 더 축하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니야.
많이 했어? 많이 받았어?
어, 많이 받았어.
충분했어?
충분했어.
알겠어.
<laughs> 아이,
네, 이렇게.
어, 끊어. 우리 마크 지금 바빠요. 박지수한테 전화해야겠다. 근데 스피커폰 아닌데 왜 이렇게 잘 들리지, 밖에? 이게 말이야? <laughs> 그래서 스피커폰 킨 이유 없는데. 요, 뭐해? 너 금방 일어났지? 나 지금 인스타 라이브 하거든?
그거를 내가 말하기 전에 얘기해줘야지.
아니, 근데 나 스피커폰 아직 안 켰으니까 괜찮아. 어, 아, 켤 걸 그랬다. 아쉽다. 그, 다들 너의 그 자는 목소리 한번 들려줘야 되는데.
내가 자는 목소리 들어.
아니, 그 진짜 아직 정신 없는 목소리. 일어난 지 5분 전에 일어났어. <laughs>
아, 일어난 지 한 시간 됐는데 그러네.
1시간 됐는데 목소리 왜 저래?
나 그것도 이상해, 지금.
되게 이상해. <laughs> 이렇게 인사라도 할래? 2시에 생일 라이브인데 나 1시 55분에 일어났어. <laughs> 그래서 지금 엄청 부었어. 그래서 마스크 썼잖아. 원래 마스크 안 끼고 생얼 보여줄라 했는데 진짜 너무 부어서 못하겠어.
근데 여기서 너랑 전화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라이브 중이거든. 네가 인사하고 빨리 끊어. <laughs> 어. 자, 말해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어? 아, 뭐야.
아, 아니.
나 순간, 나 메아리 들리는 줄 알았다. 여러분, 아무튼, 천러의 생일 많이 축하해 주시고요. 네. 천러 생일 관련된 에피소드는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컨펌 받고 얘기해.
아니, 지금, 아니, 나중에, 나중에.
불안하게.
지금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안녕. 바이바이.
Call 해찬 too? 해찬? 해찬 아마도 나한테 삐져 있을 거야. 해찬 내 전화 안 받을 수도 있어. 왜냐면 그저께 나한테 밥 먹자고, 나 오후 1시, 2시에 나한테 밥 먹자고 했는데 내가 너무 진짜, 나 평소면 진짜 갔거든? 진짜 평소면 진짜 갔는데 그날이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너무 졸리고 그냥 집에만 있고 싶었는데, 근데 이해찬 다 알잖아요. 엄청 너 안 오면 나 진짜 속상해. 너 안 오면 나 진짜 상처받을 거야. 안 오면 진짜 뭐뭐뭐뭐뭐뭐 진짜 사람 그 심리 잘 갖고 잘 놀 줄 알아. 근데 그래도 너무 힘든 거예요. 나 진짜 평소에 진짜 가는데, 나 진짜 해찬 부를 때마다 나 진짜 거의 다 가는데 진짜 그날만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서 안 갔어. 그래서 되게 상처받아 했어요. 근데 나도 진짜 좀 흔들렸는데 너무 힘들어서, 아니 너무 졸려서 못 갔어요. 네. 그래서 이해찬 나한테 삐져 있을 거예요. 이해찬 삐진 거 귀여워. 재밌어요. 쿤형 어제 선물 주러 내 집 왔는데, 그래서 내가 쿤형한테 어? 왔으니까 같이 산책이라도 할까? 했는데 귀찮대. 네, 그렇대요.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부었어요. 너무 오래 자가지고. 아이고. 근데 인스타 라이브 처음 해봤는데 진짜 이거 진짜 본 모습이 나온다. 필터 1도 없어. 봐봐, 이마에 피부 안 좋은 것들 다 나오네. 미쳤다. 그게 진짜야. 나 진짜 좋아. 나 리얼한 거 좋아해. 여러분, 이렇게 다들 다 봤거든요. 진짜 이렇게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해준 것들도 다 봤는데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다들 할 거 많은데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챙겨주는 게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그래서 저 더 좋은 노래, 좋은 무대 많이 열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생일인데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이제 좀 더 어른스럽게, 좀 더 어른처럼 돼보도록 할게요. 애처럼 그만할게요. 그만 유치할게요. 그냥 가끔 유치해도 괜찮긴 한데, 근데 덜 유치해볼게요. 네. 이제 덜 애기 같고 덜 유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성인이니까, 성인 된 지 한 1년, 2년 됐으니까, 좀 성숙해지려고 노력해야죠. 네. 좋아요. 너무 고마워요, 다들. 이제 일하고 공부하러 가세요. <laughs> 다음에 또 봐요. 제노가 전화 준대요. 우리 제노 애기. 아이고. 제노한테 전화 안 했다고 또 삐진 거 아니지? 아이, 진짜. 여보세요. 어?
왜 전화 안 받냐?
왜 전화 안 받냐고. <laughs> 나 스피커폰 해도 돼? 어. 어.
종천, 종천.
전화 왜 안 받냐고?
삐졌어요?
전화 지금 세 번 했다, 세 번.
삐졌어요?
전화 세 번 했다고!
아니,
너 생일이야? 응.
나 무음으로 해서 못 들었지.
알겠어.
어, 나도 바꿔주고 와.
어.
너 나한테 왜 전화 안 해?
어?
자꾸 이래?
<laughs>
전화 자꾸 이래?
그만 삐져! 아, 나 아까 그
아니, 아, 그러니까.
감자탕 사건 얘기했어. <laughs>
와, 너는 진짜.
누구야?
도영이 형이 천러가 누구냐 그랬었는데, 아까.
아, 형, 고마워요.
아, 여튼 천러야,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형은 항상 너 옆에 있으니까, 형 내년 생일 선물 기대할게.
어이, 알았어. 기대해.
고마워.
뭐 원한 거 있으면 얘기해. 다 사줄게.
아이, 난 너가 주는 거 다 좋지.
그래, 안 줄게, 그럼.
어, 고마워.
<laughs>
끊어.
벌써 끊는다고?
형 이제 촬영 들어가야 돼.
알았어. 수고해.
음.
바이.
귀여워, 애기들. 귀엽다, 귀엽다. 와, 진짜 나한테 하나밖에 안 했는데. 아무튼 자, 이제 저도 이만 가봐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 또 봐요. 네. 인스타 라이브 처음 해보니까 재밌긴 하네요. 이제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생일 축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해요. 자, 바이바이.